화성 갈 거니까.
부릉부릉.
화성 갈 거니까. 내가 도와줄게. 내 먼저 갈게.
간호.
아, 아, 나.
아싸. 내가 먼저 갈 거니까.
갈 거니까! <laughs> 근데 이것 봐.
그 뭐.
봤어?
어.
꽃.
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? 아, 이거 평 빼줘.
이지하지.
과연. 과연. <laughs>
좀비 갈 거니까! 어,
여기 딱 집어넣고. 이렇게 들면 되는 거야? 어.
어, 그냥 손으로 뺏겨지노.
이그 씨. 잡았어? 아니네, 아직 안 갔네?
올라가는 중이니까. 아, 아,
뭐야? 왜 거기 있냐? 아, 어?
어?
어? 우리 가,
근데 우리 술 한 방 마시자.
아, 한 잔도 아니고 한 방울 <laughs> 마시는.
난 동상 부스란 줄 알았네.
그리고 벽 부수는 거 아니야? 됐다. 이거 그리고 이거 끌고 가야 되나? 아, 근데 끌고 가긴 여기 너무 뭐가 많다.
붕대 헬프.
어? 내가 구해줄게.
아, 이거지.
<laughs> 핑구 도와줘. 핑구 도와줘.
어디? 어디?
핑구 도와줘. <laughs> 지, 티, 티.
어디? 어딨노? 어딨노? 아, 현재 안 보인다. 아, 어딨노?
보이잖아.
아, 왜 없노? 아, 어?
도와줘.
근데 왜 있노? <laughs>
좋아. 치.
근데 어때? 잘못했어, 안 했어?
잘못했어.
잘못했어, 안 했어?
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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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이
어, 잠깐.
근데 내가 먹여줄게. 자,
그래, 서로 먹여주자. 아.
근데 내가 먹여줄게.
그 마시멜로도 설마 들고 가야 돼?
응? 그 정자 거서 먹고 와라.
알아.
진짜지?
응.
야, 유튜브 영상으로 다 보겠어.
엄냠냠냠냠냠냠. 엄냠냠냠.
이제 부끄럽다.
짱났다. 어,
어, 살얼음.
반?
안. 어, 정재 내 올려주는 거 아니었냐고.
올라온 거 아니었냐고.
나,
좁다. 조심조심 가야 되겠다.
안 와.
<laughs>
어?
안 와.
어, 쟤 끝이네, 완전 그냥.
응.
어,
어,
아, 저게 누가 저기다 해놨노? 아, 나.
어. 들어가자.
네, 자. 하나, 둘, 셋. 아, 아, 근데 정재도 여기서 발 좀 담궈라. 아, 에휴, 우리 펭귄들 말이야. 이렇게 모래에 있어야 된다, 이 말이다.
저요? 아, 나도 팽돌이구나. 아, 피고 빨리 포레스트 가자.
네, 가지 말자. 우리 여기서 살자.
불에 엉덩이 지져야 되겠다.
어, 어, 영원히 시작 안 하고 정지 영원히 여기 있는 거잖아. 맞지? 어, 정지 가지 마. <laughs> 정지 가면 안 된다.
<laughs>